한 숙제를 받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진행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물론 숙제긴 하지만 숙제로 제가 하고 싶은 좋은 기회를 얻었으니까 이거를 그냥 허투루 보내길 싫어서요. 그래서 열심히 앞에서 하기 전부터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계속 여러분들께 방송 켜서 여쭤보기도 하고, 또 감사하게도 우리 삼국지 망령 형님들 놀러 오셔가지고 또 이게 많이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제가 또 질문이 많잖아요. 반바지님이요? 네. 제가 많이 질문하잖아요, 진짜. 보통은 자기 얘기하잖아. 근데 나는 진짜 진심이니까 많이 물어보거든. 근데 정말 친절하게 다 알려주셔가지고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이게 나온 지 이제 일 년 반? 이 년 정도 되지 않았나요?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동안 시행착오 하시면서 뭐 어느 정도 정형화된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을 알려주셔가지고 그게 바로 그 배운다는 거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부딪혀서 알아서 하세요. 그럴 바에는 조금 더 노력해가지고 그런 시행착오를 마치 책을 읽는 것처럼, 책을 읽는 게 다른 사람의 경험과 지혜를 먼저 배우는 거잖아. 그런 것처럼 저는 그냥 책을 읽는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께 그 조언을 구하고 제가 직접 해보면서 궁금했던 부분들 이런 것들을 계속 구하는데 잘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또 저를 따라서 시작한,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저희 맹에는 저 따라서 처음 시작하신 분들, 뭐 연령대도 막 중학생, 고등학생, 뭐 스무 살, 뭐 군인 이제 갓 제대한 사람들 이십 대도 많고, 그래서 그 친구들은 이제 저 하는 거 보고 저를 좋아하니까 재밌게 그냥 해보고 싶어갖고 왔는데 하면서도 엄청 재미를 느끼고 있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잘 준비해서 더 재밌게 계속 플레이해보세요. 그냥 다 재밌어. 하면 하면서 느껴. 그러니까 이거 갓게임이야. 제가 딱 선언합니다. 삼국지의 초진심인 사람으로서 갓게임이야. 왜 나한테 이제 알려줬어? 어? 아큐브. 저희 맹은 하북에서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 하북에서 시작을 했고, 여기에 이제 굉장히 다른 서버에서도 강하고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오시는 형초의 일당백이라는 형님들이 계십니다. 그래갖고 이번 시즌 재밌게 잘 전투도 하고 서로 성장을 하고 서로의 그런 장점들을 살려가지고 나중에 이제 우리 서버 사람들이 시즌 투나 쓰리로 넘어갔을 때 다 같이 뭉쳐서 다른 서버와 좀 재밌는 대결구도 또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 전에 우리끼리도 열심히 선의 경쟁을 해야겠죠. 저는 하북에 시작했는데 제 땅 보세요, 여러분. 저 여기서 시작했습니다. 시작. 진짜 이게 여기가 막혀있어서 그렇지 사실상 나 고구려 사람이야. 네, 광고인데 광고 같지, 아, 광고 같게 안 하는 스트리머다? <laughs> 네.
여기 보시면은 닫혀있어서 그런데 땅 가보잖아? 보시면은 황폐해요, 황폐해. 그냥 눈밭이야, 눈밭. 아무것도 없어. <laughs> 너무 황폐해. 아니, 나 눈밭에서 시작했어. 시작된 성이. 그래가지고 아니, 너무 개고생을 했다 이 말이지. 개고생했으면 개고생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해서 이 하북에서 하나씩 하나씩 땅을 먹어가면서 어저께 포판진 전투를 했죠. 어제는 공식 방송날이 아니었는데 제가 영상을 남겨놨습니다. 그동안 했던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하고 그냥 대화하고 놀고 했던 것들만 있어서 영상을 안 남겼었는데, 어제는 포판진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관문이에요. 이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큰 맵을 보면은 각 지역, 하북, 산동, 뭐 형초, 파촉, 서량 이런 곳에 자원주라고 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이 가운데 관중, 강한, 사해라는 곳이야. 지금 여기 시작하는 지역은 시작지는 자원이 높은 걸, 높은 티어의 자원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곳을 진출하기 위해서는 이릉을 뚫고 상락으로 온다든지, 양평관을 뚫고 관중을 들어간다든지, 뭐 소관을 뚫고 관중을 들어간다든지, 포판진을 뚫고 관중을 들어가든지 이렇게 주요한 지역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굉장히 강력한 관문이 막고 있습니다. 그 이름이 포판진인데, 거기를 저희가 어저께 이제 열심히 준비해서 여기를 뚫고 들어갔습니다. 앞에 막사작들을 해서 뚫고 이 안에 지금 보시면은 아주 푸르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서 제가 먼저 딱 여기를 박아주고, 자, 나를 발판 삼아 안쪽으로 들어가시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안쪽으로 조금씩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지도를 보시면은 결국에 이 경, 관중이라는 곳 있잖아요. 나관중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 그냥 관중입니다. <laughs> 네, 관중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군들이 있어요. 근데 경조가 우리가 아는 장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안. 어, 장안이고, 그래서 풍익에서 우리는 요 관을 뚫고 들어와서 이 아래쪽에 있는 상락과 서성을 향해서 이렇게 진출을 하고 있는 중이고, 촉군들이 많이 나온 다음에 양평관을 뚫고 한중을 뚫고 들어가겠죠. 서량분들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고. 그래서 우리 셋의 관계는 현재는 우호인데, 이런 외교 관계에 따라서 만약에 여기서 적대인 곳이 생긴다면 거기에 또 전쟁을 해야 되는 생, 상황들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 왜 그래, 이야기들이 좀 진행 중이고, 저는 요 앞에 일단 그 관문을 해놨고, 이게 개개인도 재밌고 뭐 자기가 과금력이 있다 없다 뭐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지금 여러분들께 멋진 장면들을 보여드리면 길잡이라는 건데, 모든 사람들이, 저도 어제 밤새도록 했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의 길에 이렇게 서서 한 명 한 명 길을 이어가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 이 인원들 보이십니까? 이게 전부 다 사람입니다. 네, 전부 다 사람이에요. 합심을 해서 자기 차례가 올 때까지 이렇게 다 길을 서 있는 거야. 자기 차례가 오면은 이 캐릭터들은 자기 체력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 체력을 소비해가면서 그걸 서로 고통을 분담해서 이렇게 길을 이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휘부들은 그 길들을 루트를 짜주고 이렇게 하나하나 지금 이어가는 작업을 이렇게 얼마나 멋진 장면입니까? 모두가 하나가 돼서 저도 어저께 밤새도록 했는데 하나씩 하나씩 지금 이러, 길을 이어가면서 진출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다. 아큐브. 처음 시작은 무사 백십일 명, 일당백 백십삼 명으로 시작하게 돼요. 우리는 길작도 있었고 일당백도 역시 길작 캐릭이 있으니까 조금 더 적겠죠. 상락을 먹은 무사맹은 빠르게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앞에서 막타를 준비하고 있던 조금 늦게 도착했던 형초의 병력을 조금씩 밀어내요. 맵을 보시면은 상용의 아래쪽에 점이 찍혀있는 박릉이라는 성을 향해서 집중해 내려갑니다. 그 아래는 수양이 있었지만 형초군은 빠르게 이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앞에서 재배치를 하기가 힘들었어요. 먼저 이전한 형초의 인원들은 앞에 막사를 건설하고 이주자들 주변에 울타리를 치는 등 우리의 진군을 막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상락에 많은 병력이 모여있던 우리의 이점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치고 나가는 걸 멈추지 않았어요. 그로부터 사 일간의 밤낮 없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계속해서 밤잠을 지새워가며 우리 무사맹 사람들은 조금씩 조금씩 사람들을 밀어내기 시작해요. 그리고 상락이 서성 왼쪽 위방향에 있던 임현을 지배하고 있었는데 그 임현 쪽으로도 길작을 시작합니다. 최전방에 있었던 화타님의 성은 주변에 고렙 토지와 막사 그리고 울타리들로 그 장벽들을 설치하기 시작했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군이든 적군이든 그런 고렙 토지를 점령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한 칸 한 칸 체력들을 아껴가면서 조금씩 진격하기 시작합니다. 위쪽으로 크게 도는 인원들은 이면을 동시에 공략해야 된다는 것을 목표로 위쪽으로 길작을 동시에 이어가기도 했죠. 이면이 왜 중요하냐면 서성으로 가는 길목이면서 동시에 형초에서 올라온 인원들이 재배치를 할 곳이 없었어요. 전투에서 한번 지면은 본래 자신들이 있었던 주성으로 돌아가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다시 합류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전투에서 유리한 고지를 잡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화타님의 성을 공략함과 동시에 위쪽에 있는 이면까지도 동시에 공략해야 했습니다. 주변에는 굉장히 많은 막사들이 있었고 아침까지 이어진 전투와 그 다음날, 다다음날에도 이어진 전투에서는 그 막사에 들어가 있던 형초군의 병력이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앞쪽까지 다 밀었던 화타님의 성을 결국 밀지 못하고 우리는 다시 뒷라인까지 쭉 밀렸지만 상락 앞에 막사작을 해놨기 때문에 거기서 라인전을 하면서 천천히 형초군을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상락 앞에 막사들을 많이 설치해놔서 우리는 퇴각을 하게 되면은 그 막사로 전진해 있던 병력들이 도착하기 시작했고 다음날, 다다음날 이어진 전투에서 그 막사의 숫자는 점점 점점 늘어나게 돼요.
재배치, 그러니까 퇴각을 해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거리적 이점이 상락을 먼저 확보하고 전진 배치해서 계속해서 압박을 했던 우리 무사맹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전투는 길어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형초의 병력들이 계속 두 번째 라인, 세 번째 라인으로 주성들을 이전해가면서 전진 압박해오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물러설 수 없는 전쟁이 시작됐어요. 많은 막사들을 모두 걷어내기보다는 위쪽 이면으로 돌아서 막사가 없는 쪽으로 길을 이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한 발씩 앞으로 가다 보니 드디어 화타님의 성에 도착을 했고, 거기서 계속해서 공격을 하지만 주둔에 있던 형초군과 막사에서 나오는 형초군들이 우리의 공성병기를 잘라내기 시작하면서 앞에 먼저 도착했던 사기가 많이 떨어졌던 선발 병력들이 뒤로 물러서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방어군도 급하게 올려서 계속해서 공격할 때마다 공격하던 섬멸 부대나 공성병기의 병력도 줄어들기 시작해요. 이게 게임이 시작하고 나서 칠 일차? 팔 일차 됐던 날의 일이라서 양측 다 병력이 적었기 때문에 저 성에 올린 방어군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하민님의 땅 앞에 있던 막사를 피해서 양현으로 계속해서 길을 이어갔고, 막사를 피해 위쪽에서 길이 내려오자 최전방에 있던 형초의 성은 고립되기 시작해요. 밤새도록 많은 인원들이 끊임없이 길작을 해줬고, 저도 두 번째, 세 번째 분성에 있는 모든 병력들을 보내서 하나씩 계속 길작을 이어갔습니다. 정말 며칠 밤을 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전진하던 무사군은 드디어 양현 앞까지 오게 되고요. 양현 앞에서 마지막 전투를 조금씩 조금씩 이어가기 시작해요. 형초군의 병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전투가 끝나면 바로바로 전보를 동맹창에 올려 서로가 적들이 어떤 조합으로 어떤 병력으로 어떤 레벨로 전투를 하는지를 확인했고, 계속해서 그 병종들에 맞춰서 전투를 이어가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제일의 목표는 양현이었어요. 양현을 잃게 되면은 형초군이 하나씩 옮겨온 주성에서 병력이 그쪽으로 집결할 것이고, 그리고 아직 먹지 않은 서성도 위험해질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형초의 일당백님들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전쟁을 하셨고, 양측 다 치고받는 공방, 그리고 한 칸씩 밀려나기도 하고 다시 밀기도 하는 공방을 며칠간을 밤을 새워 계속 이어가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배치할 곳이 제대로 없게 몰아치고 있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면 걸릴수록, 병력이 서로 소모되면 소모될수록 저희 무사맹이 조금씩 우위를 잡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투가 이틀 차로 접어들었을 때 드디어 양현 앞에 공성을 함과 동시에 우회해서 돌아온 길이 하비님의 성 위쪽으로 도착하게 돼요. 앞에 엄청나게 깔려있던 막사와 망루를 피해서 도착한 것이기 때문에 그쪽의 방비는 다소 허술했습니다. 그래서 일 군들을 먼저 보내 그쪽 위쪽에 길작을 동시에 진행하면서 공성을 감행해요. 그 결과 양현을 따내고 하미님의 성과 가장 앞에 있던 화타님의 성을 함락하는 데 성공합니다. 두 땅을 포로작하는 것이 좋았지만 포로작을 하기 전에 바로 주성 이전을 해버리셔서 그 성들을 갖진 못했어요. 그래서 길작을 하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렸죠. 그렇게 길작을 계속 이어서 아래쪽으로 진군 또 진군하기 시작했고 드디어 형초군의 부맹주 베지타님의 본성을 공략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이 차, 삼 차 라인으로 이전한 형초군의 주성들을 계속해서 공략하기 시작해요. 그곳에는 이 차, 삼 차 라인이었기 때문에 주성들이 밀집해 있었고 빠르게 진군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이전을 한 사람도 있고 그냥 포로로 잡힌 사람도 있었기 때문이죠. 중간에 있는 방릉까지 밀고 나갑니다. 화면에 있는 파란색 점이 바로 그곳이에요. 방릉은 칠 레벨 성지로 쉽사리 당시의 레벨로서는 뚫기가 어려운 곳이었기 때문에 그곳을 우리가 먼저 확보를 한다면 방어를 하는데도, 그리고 재배치를 해서 사기를 유지해서 전선을 유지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방릉공성을 성공하자 형초군은 좌측 하단에 있는 사 레벨 성지 수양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왼쪽에는 상영군의 수양, 그리고 오른쪽에는 항구를 확보한 채 형초군은 마지막 저항을 시작합니다. 다음날 아침 부두 우측에 있었던 오덕열님의 길막을 한 성이 봉쇄가 풀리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거를 미리 보고 계산을 해놨었어요. 부두 앞에 배치돼 있던 인원 한 명의 성을 포로작을 하거나 우리 편으로 데려와서 빠르게 길작을 잇는다면은 뒤쪽에 배치되어 있던 봉쇄가 풀리는 시간을 어긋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것을 감행하였고 봉쇄가 풀렸을 때 분명히 길이 이어지려면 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했겠지만 우리는 빠르게 부두를 뚫고 오덕열님의 성을 공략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일 차 이전자들 외에 아직 이전을 하지 않은 많은 인원들이 있었는데 그 인원들을 양양과 상용 쪽으로 전진 배치하는 법령을 그리고 서신을 날리게 돼요.
오덕열님의 성이 생각보다 빠르게 공격을 받자 배치되지 못한 형초들의 인원들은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했고, 드디어 며칠간에 걸친 밤낮을 지새워가며 싸운 전투가 끝이 납니다. 일당백의 맹주였던 여왕님께서 정식으로 항복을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고, 저희는 다음 시즌투를 위해 그분들과 함께 갔으면 하는 의사를 전했습니다. 다행히 그걸 받아주셔서 지금은 저희가 함께 한 맹으로 이백사십이 서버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 주 동안 잠을 못 자가면서 이루어냈던 전투의 결과들이었어요. 그리고 전쟁이 끝난 후에 킨 새벽 방송에서 이를 축하하기 위해 굉장히 특이한 장소가 삼국지 전략판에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새벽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 네? 응님 감사합니다. 일칠육구삼사. 뽑기 할 때 여길 누르고 하면 좋다. 오랫동안 구치구는 서북 고원의 숭산 준령에 숨어 있었으며 이곳에 사는 티베트인들과 거의 세상과 단절된 채 자급자족하며 살았다고 한다. 멀고 험준한 지형 때문에 구채구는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다. 아, 진짜인데 이거? 뭔가 음악이 나와! 이런 숨겨진 곳이 있었어? 설마 이거 게임사에서 보낸 사람들 아닙니까? 저 이거 오늘 할인해가지고 몰래 지금 충전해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실험하고 싶어지게 만드네 자꾸. 이곳에 이곳의 이름은 어 비나이다 폭포로 정하겠습니다. <laughs> 비나이다, 어, 비나이다, 제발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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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비나이다.